안녕하세요. 지혜를 구하는 사람 지구인 전미옥입니다. 오늘은 오 장 이 절 지각과 정서 세 번째 내용 정서의 수용 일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정서적 경험을 하는데 그 내용에는 긍정적인 정서도 있고 부정적인 정서도 존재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부정적 정서 경험입니다. 부정적 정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에 상처를 입힙니다. 이렇게 상처를 입은 몸과 마음은 시간이 흘러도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지 않으므로 심리치료에서 정서, 즉 감정을 다루는 일은 매우 중요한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또 우리가 느끼는 정서에는 한 사람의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삶의 여정이 온전히 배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정서의 문제는 정서가 발현되든 발현되지 않든 사람의 심리상태나 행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랜 기간 우울한 감정에 빠져 있는 사람은 겉으로 표시나지 않아도 심각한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것으로 이러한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역설적이지만 그 노력의 가장 핵심이 바로 정서의 수용입니다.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정서, 즉 감정이나 느낌 등을 받아들일 때 치유의 가능성이 열리는 것입니다. 임상심리학자이자 저명한 불교 명상가인 타라 브랙은 근본적 수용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서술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절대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은 어느 순간에든 우리 몸과 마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통제하거나 판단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의식한다는 의미다. 이는 우리의 현재 순간의 실제 경험을 수용하는 내면 과정이다. 저항 없이 슬픔과 고통을 느끼는 것을 의미한다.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본 것을 열린 마음과 친절함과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내가 근본적 수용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타라 브랙은 진정한 수용의 두 날개는 명확히 보기와 우리의 경험을 자비로 감싸 안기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명확히 본다는 것은 무엇일까? 불교 수행에서 명확히 보기는 마음 챙김으로, 마음 챙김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경험을 정확히 알아차리는 것으로 경험을 간섭하지 않기 때문에 삶을 있는 그대로 보게 합니다. 타라 브랙은 우리가 수용하고 있는 것을 명확히 볼 수 없다면 경험을 진실로 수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본적 수용의 두 번째 날개인 자비는 두려움이나 슬픔의 감정에 저항하지 않고 아이를 보듬는 어머니의 사랑으로 자신의 고통을 감싸 안는 것으로, 자비는 이 순간의 삶과 있는 그대로 친해지게 하고 우리의 수용을 전면적이고 완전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 장 이 절 지각과 정서 세 번째 내용, 정서의 수용 이 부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